안녕하세요. 행부TV 여러분. 오늘은 등기부등본 쉽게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등기부등본은 부동산 거래할 때는 필수 서류인데요. 부동산 발급 방법은요. 우선 주민센터에서 발급 가능하고요. 그리고 인터넷으로는 인터넷 등기소에서 발급 가능합니다. 등기부 등본을 보시려면 당연히 주소를 아셔야겠죠. 그 외에 소유자는 모르셔도 되지만 만약에 내가 계약하려는 집의 등기부 등본과 그 소유자가 일치하는지를 확인하려면 소유자 일치하는지 주민번호를 아시면 더욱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등기부 등본에는 종류가 있는데요. 저희가 도표를 띄워드릴 건데 이걸 보시면 조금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주택, 단독 다가구, 상가주택은 토지와 건물이 개별로 나와 있고 소유주가 한 명입니다. 우리가 그리고 흔히 알고 있는 집합 건물의 같은 경우에는 호수별로 소유자가 여러 명이 있습니다. 대신에 대지는 공유하고 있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등기부등본의 구성입니다. 등기부등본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다 똑같은 말로 돼 있어서 어려우실 텐데요. 먼저 표제부를 먼저 볼까요? 표제부는 부동산의 전반적인 표시를 얘기를 합니다. 접수 날짜라던가 소재지, 지목, 면적, 등기 원인 등이 나와 있는 게 바로 표제부입니다. 표제부에는 일동 건물의 표시라고 해서 이 건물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는 건데요. 몇 층까지 있는지, 그리고 어떤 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 아니면 목재 구조 이런 식으로 뭘로 지었는지까지도 다 나와 있는 게 바로 표제부입니다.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의 표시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부동산 건물, 즉 건물의 밑에 있는 토지의 전체 면적이 나와 있는 겁니다. 단어가 좀 어려울 뿐이지 사실 파헤쳐보면 별건 아니거든요. 자, 그 다음 표제부의 대지권의 표시라는 것도 있는데요. 이 대지권이란 전체 면적, 아까 얘기했던 토지 전체 면적에서 내 호수, 나의 집에 201호의 토지의 면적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표제부에 또 전유 부분의 건물의 표시라는 것이 있는데요. 그 호수의 건물의 전용 부분이 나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즉 201호라고 하면 201호의 전용 면적이 표시가 되어 있는 거죠. 즉 이 표제부에는 전체 건물의 면적, 전체 건물의 전체 토지의 면적 이렇게 나와 있고 또 내 호수 201호에 대한 전용 면적과 내 201호에 대한 토지 면적이 다 따로따로 기재되어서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맨 밑에 보시면 열람 일시와 발급 일시까지 나오는데요. 내가 이 등기부등본을 언제 열람하고 언제 발급했는지 날짜가 나와 있으니까 꼭 계약한 그 날짜에 등기부등본이 발급됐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은 갑구, 을구입니다. 갑구와 을구는 따로따로 이제 기재가 되어 있는데요. 갑구는 소유권에 관한 권리의 표시고요. 을구는 소유권 외에 관련된 권리 표시입니다. 소유권이라 하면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듯이 집주인이 누구냐라는 건데요. 소유자가 누군지 기록이 돼 있고 매매로 등기가 되었는지 아니면 경매로 등기가 되었는지 이걸 알 수 있습니다. 또 제일 중요한 가압류, 압류, 제3자의 등기 이런 걸 또 이제 명시가 돼 있기 때문에 확인할 수 있는 게 등기부의 갑구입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자, 을구는 소유권 이외, 그러니까 근저당권이나 채권 같은 경우에를 얘기를 하는데요. 소유권 말고 나머지 권리가 모두 기록돼 있기 때문에 대출이 있는지를 확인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융자가 없으면 해당 없음, 그리고 융자가 있으면 그 채권 최고액과 채무자, 근저당권자가 순서대로 기재가 돼 있습니다. 보통 채권 최고액, 즉 융자를 이제 받게 된다면 그 대출을 계속 이자랑 원금이랑 갚고 있기 때문에 실제 이제 대출 잔액이랑 조금 다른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 잔액이 얼마인지도 여쭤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즉시 반영이 안 되기 때문에 뭐 잔고증명이라던가 이런 것도 하나의 서류로 챙겨달라고 할 수도 있으시겠죠. 자, 우리가 부동산 거래를 하면서 제일 많이 보는 게 등기부 등본인데요. 물론 이제 공인중개사들이 설명을 하더라도 요 정도는 기본으로 알고 가야 나도 설명을 듣는 입장에서 이해가 되고 또 나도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정도 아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아주 기초 단계를 설명드린 거고요. 근데 좀 큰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공신력이 없다라는 점인데요. 공신력은 공적인 부분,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믿을 수 없는 힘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부동산에서 제일 많이 발급하는 게 등기부 등본인데 공신력이 없다. 참 아이러니하죠. 이게 좀 단점이면서 좀 문제가 많이 지적되고 있는 부분인데요. 그래도 제일 중요한 거는 기본적으로, 원칙적으로는 등기부 등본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쪽 등기부 등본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등기부 등본과 그 다음에 건축물 대장, 그 외의 서류를 다 꼼꼼히 확인하신 다음에 부동산을 거래하는 것이 제일 안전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